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요즘 저는 단재 신채호가 쓴 조선 상고사를 읽고 있습니다. 신채호는 이 책에서 삼국사기나 삼국유사와는 다른 우리나라 고대사를 기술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중국의 변방이거나 중국의 영향력 아래에 있어 중국을 사대해야 한다는 기존의 역사관에서 벗어나 중국과 대응한, 아니 중국을 도와주고 가르쳤던 고조선 시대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가 이 책을 쓸 당시 우리나라는 일본의 침략으로 나라가 풍전등화의 위기에 있을 때였습니다. 그런 당시였기에 우리 민족의 역사의 당당함을 보여주기 위해서라도 그는 한민족 오천 년 역사를 자주 독립적으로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전에는 있었지만 고대에 기록된 역사들이 숱한 전란으로 다 불타 사라졌기에 그의 조선상고사가 역사학계에서 정사로 인정받기에는 흠이 있는 것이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사실 우리나라뿐 아니라 동서양을 막론하고 삼천 년 전의 역사가 자세히 남아있는 나라는 거의 없습니다. 단지 신화처럼 전설처럼 전해 내려온 것을 후대의 사가들이 기록한 것이. 그런데 우리가 나누고 있는 구약 역사서의 말씀은 참으로 대단한 역사의 기록입니다. 오늘 말씀도 지금부터 삼천 년 전의 기록입니다. 학자들은 이 역대기서의 말씀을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들이 기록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들 역시 당시 남아있던 이스라엘의 역사서를 참고해서 기록한 말씀입니다. 하지만 구약 역사서의 말씀은 아무리 짧게 잡아도 이천 수백 년 전의 기록입니다. 가장 오래되었다는 사해사본의 고고학적 증거가 이천 년을 훌쩍 넘어섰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 오래전에 솔로몬의 업적의 기록을 보면 상상을 초월합니다. 어떻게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엄청나게 기록하고 있는지 그 기록만을 보아도 성경의 사실임을 입증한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솔로몬이 이십 년에 걸친 성전과 왕궁의 대역사를 마쳤습니다. 그런데 그의 왕으로서의 일은 이것이 다가 아니었습니다. 먼저 국방을 견고하게 합니다. 성을 건축하고 땅을 정복합니다. 이방 민족을 노예로 삼고 일을 시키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들을 감독하게 합니다. 다윗을 본받아 안식일과 절개 규례를 지켰습니다. 삼천 년에 그가 이룬 업적은 가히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스바 여왕이 엄청난 보물을 가지고 솔로몬을 칭송했는가 하면 당시 이스라엘 왕국의 대단한 경제적 호황을 성경은 이처럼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이 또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순금으로 입혔으니 그 보좌에는 여섯 층계와 금 발판이 있어 보좌와 이어졌고 앉는 자리 양쪽에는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 곁에는 사자가 하나씩 섰으며 또 열두 사자가 있어 그 여섯 층계 양쪽에 섰으니 어떤 나라도 이같이 만든 것이 없었더라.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나무 궁의 그릇들도 다 순금이라. 솔로몬의 시대에 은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함은 왕의 배들이 후람의 종들과 함께 다시스로 다니며 그 배들이 삼 년에 일 차씩 다시스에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을 실어 옴이더라. 솔로몬은 경제에도 지혜로운 왕이었습니다. 그는 지중해를 통한 해상무역으로 엄청난 부를 축적했습니다. 가히 솔로몬의 황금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솔로몬의 영광조차도 영원하지 못했습니다. 성경은 솔로몬의 끝을 이처럼 보여줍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사십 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금도 돈도 명예도 권력도 지혜도 총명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 어느 것도 세월을 넘어설 수 없습니다. 이 모든 영광을 누렸던 솔로몬이었기에 그는 자신의 인생의 말년에 전서를 통해 이처럼 고백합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렇다면 이 헛된 세상에서 어떻게 사는 것이 가장 잘 사는 것일까요? 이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지혜자인 솔로몬이 인생을 다 살아보고 겪어보고 내린 결론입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잠언이요 전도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의 고백처럼 세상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다 헛된 것임을 깨닫습니다. 이 헛된 세상에 살면서 헛된 것에 목매어 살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 따라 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